안녕하세요. 주부가짜 제라진짜입니다. 우리 짜랑님들 오늘 또 즐겁고 행복한 gardening 하고 계신가요? 오늘은 8월 29일 금요일이에요. 저희 집 밖에 이렇게 하늘을 한번 지금 찍어보고 있는데요. 오늘은 날씨는 흐리고 비예요. 그리고 보이시죠? 베란다 온도 33도고요. 습도는 71%예요. 오전 영상이거든요. 지금 오전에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 지금 날씨 상황은 이렇습니다. 짜자잔! 그리고 저희 집 주부가짜네 베란다 상황은 8월달 이렇습니다. <laughs> 가까이 보면 정말 다들 뼈라름이고 하엽진 친구들이 대부분이거든요. 우리 짜랑님들 베란다는 어떤가요? 우리 짜랑님들 베란다도 대부분 저와 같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물론 아닌 베란다도 있겠죠. 그죠? 그런데 8월 베란다 근황을 그래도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고, 그래도 한번 기록차 남겨놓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 베란다에서 이렇게 제라늄을 키우고 있고 또 거실에서도 제라늄을 키우고 있잖아요. 그래서 오늘 영상은 베란다에 있는 이 친구들 보이시죠? 꽃 하나도 없고 다 뼈라름이고 하엽진 친구들밖에 없거든요. 이 친구들 잠깐 보여드리고, 그리고 거실에 있는 제라늄들 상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우리 짜랑님들을 제 영상을 보시면서 이제 확실히 이해가 되실 거예요. 식물을 키우는데, 특히 제라늄을 키우는데 환경이 정말 중요하다는 거 알게 되실 거예요. 식물 키우는데 정말 중요한 세 가지가 있잖아요. 다들 알고 계시죠? 온도, 햇빛, 통풍. 거기다가 제라늄은 특히 습도도 정말 중요해요. 그 환경만 맞춰준다면 물주기는 그렇게 어떻게 보면 물주기가 제일 어렵다고 하지만 그 환경만 맞춰준다면 물주기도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닌 것 같아요. 베란다 쪽으로 가서 제라늄 상황 잠깐 보여드리고 그리고 영상 이어가도록 할게요. 어우, 더워요, 더워요 지금. 자, 가겠습니다. 짜자잔! 베란다로 왔어요. 뼈라름들 된 제라늄들 보이시나요? 생 리얼입니다. 뼈라름이 엄청 많은데요. 너무 더워서 거의 방치 수준이고 30, 4, 5도, 더 더울 때는 막 40도까지 올라가는 이 베란다에서 어떻게 가드닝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사람만 있어라 이렇게 방치 아닌 방치를 해둔 상태고요. 확실히 동양 베란다라서 오전 햇빛이 정말 강하게 들어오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렇게 뼈라름이 돼 있는 이유는 높은 온도로 인해서 저렇게 뼈라름이 돼 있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백화 현상도 막 나타나 있죠.
이 친구도 보면은 물병자리별이에요. 그렇게 봄에 정말 예쁘게 핀 친구였는데 이렇게 목질화도 심하게 돼 있고 이렇게 잎들도 상태가 안 좋아 보이죠? 지금 베란다 상황은 이렇습니다. 하나하나 자세히 다 보여드리면은 저도 그렇고 우리 짜랑님들도 그렇고 막 정신건강이 안 좋을 것 같아요. 그죠? 자, 그러면 제가 이제 거실에서 이어가도록 할게요. 짜자잔! 거실로 왔어요. 8월 29일 거실 정원이고요. 베란다하고는 확실히 상황이 다르죠. 물론 여기도 약간 뼈라름도 있긴 있어요. 제가 모주들을 많이 좀 자르고 이제 그런 친구들도 있어서 뼈라름 된 친구들도 있지만 대체적으로 하엽진 잎들도 거의 없고 그래도 푸릇푸릇 잘 지내고 있어요. 에어컨 25도, 26도에 켜져 있고요. 그리고 선반에 식물등이 켜져 있고요. 그리고 서큘 계속 24시 돌려주고 있어요. 햇빛, 통풍, 온도는 어느 정도는 맞춰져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꽃이 없죠. 자, 보시다시피 그런데 어느 정도 환경은 맞춰줬지만 꽃이 없잖아요. 왜? 온도도 그렇게 적정 온도는 아니에요. 20도에서 22, 3도의 온도도 아니고. 그리고 저기 보면 식물바는 16와트, 18와트 정도 되는 한 개짜리만 제가 선반에 설치를 했거든요. 햇빛 부족으로 식물등 도움을 받고 있지만 그래도 저 식물등만으로는 조금 부족해요. 제라늄 온도는 20도에서 22, 3도의 온도가 적정 온도고요. 광량이 좋아야지 꽃도 피고 그렇거든요. 그런데 거실에 어느 정도 제가 환경을 맞춰준다고 했지만 온도도 조금 높은 편이고 광량도 식물등, 저기 식물바 있죠? 저거 하나로는 부족하거든요. 그래서 꽃도 덜 피고 환경을 완벽하게 맞춰주지 못했기 때문에 물주기도 조심스러워서 저면으로 조금 조금씩 주고, 그리고 통풍을 시켜준다고 하지만 거실에 있다 보니 아무래도 통풍이 좀 부족한 상황이거든요. 거실 벽 쪽에 이렇게 있는 선반 제라늄들 보셨죠? 그러면 자, 짜자자잔, 여기 있는 친구들 보세요. 여기 있는 친구들은 더 푸릇푸릇하고 꽃도 피어있고 싱싱해 보이죠? 여기 환경은 또 다르거든요. 같은 거실임에도 불구하고 여기 보이시나요? 살랑살랑 흔들리는 거? 에어컨 바람이 직접 이 친구들한테 가고 있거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식물등, 이 친구는 24와트 식물등을 바로 앞에 이렇게 제가 쐬주고 있어요. 왜냐면은 이 친구들 제가 꽃 좀 보려고 이렇게 집중적으로 식물등을 쐬주고 있거든요.
다르죠? 같은 거실임에도 불구하고 그나마 가장 좋은 조건의 환경에 있어서 이렇게 꽃도 팡팡 피워주고 잎들도 푸릇푸릇하고 잘 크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짜랑님들이 제라늄을 못 키우는 게 아니다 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거든요. 각자의 다 환경이 다 다르거든요. 환경이 좋으면 좋은 대로 제라늄은 잘 크고, 환경이 조금 안 좋은 상황이라면은 그걸 좀 받아들이고 그 환경에 맞게 이렇게 지금 뼈라룸이 됐어도 가을 겨울 되면 제라늄이 좋아하는 시기가 돌아오니까 그때는 또 예쁘게 필 거야 라고 마음 내려놓고 그렇게 가드닝 하시다 보면은 정신적으로도 이렇게 조금 스트레스는 덜 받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 베란다, 거실, 거실 중에서도 제일 환경 좋은 여기 테이블 위에 있는 제라늄들까지 제가 잠깐 보여드렸는데요. 이렇게 제라늄들도 같은 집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환경에 따라서 장소에 따라서도 이렇게 제라늄들이 차이가 있다라는 거 딱 보이시죠? 자, 우리 짜랑님들 제가 마지막으로 월요일 라방에서 꽃들 잠깐 보여드렸는데요. 그래도 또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잠깐 꽃수다 꽃 잠깐 보여드리고 영상 마무리 하도록 할게요. 우리 짜랑님들이 절대로 꽃을, 제라늄을 못 키우는 게 아니에요. 우리 짜랑님들도 환경만 맞춰준다면 잘 키울 수 있어요. 그죠? 자, 아자아자 화이팅! 이 친구는 타 럭셔리라는 러시아 제라늄인데요. <gasps> 보이시죠? 진짜 예쁘네요. 제가 쇼츠에도 올렸고 라방에서도 보여드렸는데요. 베란다에서 찍으면 꽃이 더 예쁘게 나오는데요. 도저히 더워서 못 나갈 것 같고요. 여기서 지금 거실에서 이렇게 찍고 있어요. 예쁘죠? 타 럭셔리고요. 얘는 처음 보여드리는 것 같아요. 꽃이 활짝 폈는데 유지 가을의 키스예요. 이렇게 비슷한 꽃들이 많은가 싶다가도 이렇게 보면은 그래도 꽃 프릴이랑 은근 매력 있고 이쁜 친구 같아요. 유지 가을의 키스예요. 예쁘죠? 이렇게 프릴이랑 색감 예쁘죠? 그리고 여기에 시든 꽃대는 제가 잘라줬는데요. 보세요. 카이로의 장미예요. 어쩜 이렇게 프릴이랑 크기랑 꽃 크기 보세요. 여기 보세요. 와, 제가 이 육종가 사진 요 모습을 보고 반해서 이 친구를 데려왔었거든요. 이렇게 꽃 모양이 이렇게 있고 이 안에 이렇게 베이지 톤의 요런 모양으로 똘똘똘 요 미니 장미처럼 이렇게 말린 요 모습이 너무 예뻤거든요. 근데 진짜 우리 집에서도 이렇게 지금 폈네요. 예쁘죠? 카이로의 장미예요. 이 친구 진짜 기회 되면 꼭 키워보세요. 이거 보세요. 진짜 예뻐요.
마른 송이는 제가 떼버렸고 얘네들 너무 예뻐가지고 계속 지금 보고 있거든요. 진짜 예뻐요. 카이로의 장미. 진짜 진짜 예쁘죠. 그리고 이 친구는 타 와일드 엔젤이라는 친구인데요. 이렇게 지금 꽃이 피고 있어요. 식물등 아래에서 있어서 이렇게 꽃이 피고 있고요. 여기도 보면 얘는 시크 카펠라라는 우크라이나 제라늄인데요. 하얀색으로 피는데 얘도 활짝 피면 정말 예쁘겠죠. 다음에 또 보여드릴게요. 이 친구는 제가 라방에서 보여드렸었죠. 시비오 라일락이라는 팬시 제라늄인데요. 여기 보세요. 정말 처음에 왔을 때 정말 예뻤거든요. 근데 우리 집이 또 이렇게 팬시 제라늄이 이렇게 좀 까맣게 되면서 타들어가면서 그렇거든요. 진짜 환경이 여기서도 봐도 알 것 같아요. 환경 좋은 데서 자란 친구였는데 우리 집 오니까 또 이렇게 좀 또 찌질해지고 있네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 예쁘죠? 시비오 라일락이라는 팬시 제라늄이에요. 얘는 라일락 색깔의 연보라색 꽃으로 수국꽃처럼 그렇게 동그랗게 꽃도 예쁘게 피는 팬시 제라늄이거든요. 이 친구도 잘 키워보도록 할게요. 예뻐요.
이 친구는 한국 제라늄 시리 로얄이에요. 예쁘죠? 색감이랑 이렇게 한국 제라늄만의 그런 매력이 있죠. 이렇게 꽃송이도 아기자기하면서 예뻐요. 한국 제라늄 시리 로얄이에요.
이 친구도 한국 제라늄 붉은 마녀예요. 여기 약간 시들었는데 여기 영상 찍고 이제 꽃대는 떼줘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요런 모습 요렇게 보이시죠? 예쁘죠? 이 친구는 러시아 제라늄의 성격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꽃송이가 이렇게 보시면은 되게 크게 피거든요. 붉은 마녀인데 저희 집에 햇빛이 부족해서 붉은기가 아닌 이렇게 핑크로 이렇게 폈어요. 요런 색감도 예쁜 것 같아요. 제라늄의 매력이죠. 환경마다 집집마다 계절마다 다 다르게 피는 게 제라늄의 매력인 것 같아요. 붉은 마녀예요. 우리 짜랑님들 그거 아세요? 이제 며칠 후면 9월이에요. 9월. 그리고 날씨를 보니까 다음 주부터는 온도가 확실히 더 떨어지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 짜랑님들 조금만 더 힘내시고요. 저 주부가짜와 함께 하고요. 그리고 월요일 라방에서는 얼굴 보면서 함께 꽃수다 막수다 함께 해요. 우리 짜랑님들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뀨.